안녕하세요, 힐러입니다. 지금 시승 중인 차량은 기아 EV9 GT 차량인데요. 제가 예전에 EV9 GT 라인 차량의 시승 영상을 올려드린 적이 있었죠. 어떻게 보면 아이오닉 9 차량과 비교를 위해서 시승한 것도 있지만 이 GT 차량과 비교를 위한 준비 과정이기도 했습니다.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어찌됐든 GT라인이 아닌 GT라는 이름이 앞에 붙었는데 한마디로 고성능 차량이란 얘기죠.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이 N과는 약간 색깔이 다릅니다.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잠깐, 신차 스크래치 내면 어떡해?
걱정하지 마.
왜?
브이가드가 있으니까. 문콕 돌방에도 문제 없어.
디스플레이는?
그것도 브이가드지.
브이가드?
지문 얼룩에도 문제 없다고.
도대체 브이가드가 뭐야?
궁금하면 검색해. 내 차 보호에 필요한 건 브이가드.
내 차 보호에 필요한 건 브이가드.
이 GT는 말 그대로 GT이기 때문에 쉽게 생각하자면 편안한 고성능 차량이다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이어서 시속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물론 현대 N 차량도 약간 일상적인 부분에 발 정도는 담가놔서 그래서 GT만의 색상이 약간 흐려진 감은 있습니다.
약 2km 앞 우회전하세요.
아무튼 GT 차량답게 시내에서는 굉장히 부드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전자제어 서스펜션 덕분에 GT 라인보다 훨씬 더 부드러운 승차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패밀리카로 쓰기에도 꽤 괜찮은 승차감이라 생각이 드는데요. 그리고 지금 말씀드리는 내용은 어디까지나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그냥 흘려 들으셔도 좋습니다. BMW의 X5 M60i 같은 차량도 아이들의 통학이나 혹은 가족이랑 여행 갈 때처럼 패밀리카로 쓰다가 이제 아버님이 혼자 드라이브 할 때는 너무나도 재밌는 장난감 같은 차량이 되는데 이 EV9 GT 차량 역시도 비슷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아이들 학교를 데려다 준다든지 혹은 가족끼리 여행을 갈 때는 지금처럼 노멀 모드나 에코 모드에 두고 부드러운 모습을 연출할 수도 있지만 아버님들이 혼자 탈 때는 GT 모드에 놓고 이 차량이 숨기고 있는 발톱을 꺼내서 정말 재밌게 탈 수 있는 그런 모습 또한 연출이 가능한 것이죠. 그래서 저는 개인적인 생각으로 이 가격대에 이 두 가지 얼굴을 가지고 있는 이 차량이 정말 가성비가 좋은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약 700m 앞 장항사거리에서 장항 IC 방면 우회전하세요.
그리고 우리 아버님들 차량 구매하시거나 바꿀 때 보통 최고 결정권자는 와이프분이시죠.
약 400m 앞 시속 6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그 허락을 구하기에도 이 차량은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이어서 우회전하세요.
노멀 모드나 에코 모드에서는 오히려 GT 라인보다 승차감이 좋기 때문에 아마 와이프분들도 차량을 탑승해 보시면 승차감 부분에서는 만족을 하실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시내 주행을 간단하게 요약을 해보자면 GT 라인보다 요철을 걸러주는 능력이나 승차감이 굉장히 좋아졌다, 부드럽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부드러움 뒤에 감춰놨던 이 차량의 발톱을 한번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속도로 입구 앞쪽으로 순간 이동을 해봤습니다.
오른쪽 방향입니다. 이어서 경유지 주변입니다.
차량이 조금 있는 시간대이기 때문에 GT 모드를 아주 짧게 맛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자, 왼쪽 아래 GT 모드를 눌러서 GT 모드로 변경을 해주고요. 합류를 하면서 급가속을 좀 해볼게요.
다음 목적지로 안내할게요.
와, 가속력이 순간적으로 머리가 뒤로 제쳐지는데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추월차로로 들어가서 한 번 더 가속을 해볼게요.
약 500m 앞 일산서구청 킨텍스 방향 오른쪽 도시고속도로 출구로 오세요.
와, 이 무게, 이 가속력 살벌하네요. 자, 그리고 조금 속도를 높여서 코너도 진입을 해볼게요.
약 2km 앞 우회전하세요.
이 육중한 몸을 가진 EV9이 고속에서도 코너가 굉장히 안정적입니다. 정말 GT카다운 그런 모습을 보여줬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자, 차량을 잠시 정차 후에 VGS를 켜고 수동 변속도 한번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시승 코스가 제한적이다 보니까 시내에서 사용하는 점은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어우, rev matching 소리 잘 들리시죠? EV6 GT 때와 마찬가지로 굉장히 잘 만든 것 같습니다.
오른쪽 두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약 700m 앞 도청 16단지 사거리에서 우회전하세요.
아무래도 시내 주행이라서 EV6 GT처럼 fuel cut이 걸리는 모습을 보여드리지는 못하지만 이 가상 변속을 시내에서 사용을 해도 꽤 괜찮은 재밌는 느낌을 받았고요. 만약에 고속도로에서 사용을 하게 된다면 훨씬 더 재밌는 모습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EV9 GT 차량의 시승기를 간단하게 준비를 해봤는데요. 여러분들은 이 EV9 GT 차량 어떻게 보셨는지 편하게 댓글로 알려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